아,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하나님이 세우신 왕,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왕에 의하여서 그 왕의 출현과 함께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 왕이 육체의 정욕을 상징하는 블레셋을 완전히 무너뜨림으로써 견고하게 세워져가는 나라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그 왕의 출현과 함께 그 왕이 블레셋을 무찌름으로써 명확하게 드러나고 세워져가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무엘기를 살펴보면서 드디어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에 합하다라고 말씀하셨던 왕 다윗이 등장하였고, 그가 처음부터 악한 영을 몰아내고 실질적으로는 육체의 정욕을 상징하는 블레셋과 강한 그 정욕을 상징하는 골리앗을 무너뜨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할 것이다, 펼쳐낼 것이다 라는 자신의 의지를 보이심과 함께 그 나라가 견고히 세워지려고 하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십팔 장에서 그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기 위해 우리 앞에 등장한 그 왕을 놓고서 그 왕을 어떻게 대우하고 있는가 전혀 다른, 다른 모습으로 그 왕을 대하고 있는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찬란하게 빛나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까지 우리는 참 많은 과정들을 보게 돼요. 한나라는 사람의 심정을 통한 기도, 사무엘의 한평생의 드림, 그리고 우리가 원했던 왕의 출현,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 다윗의 출현, 그리고 그가 골리앗을 무찌르고, 그런데도 그 왕이 출현했을 때에 그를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다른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 블레셋을 무찌르고 그것을 제거함으로써 견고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그 왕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셨을 때에 그를 대하는 두 부류의 사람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어떤 사람들인지, 그리고 나는 그 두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 어디에 속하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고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사울입니다. 그 왕을 대하는 첫 번째 부류의 대표 사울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오늘 이 본문 전체를 통하여 사울의 특징은 바로 그는 다윗의 능력을 보고 그리고 그를 이용하려는 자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은 명확하게 보았어요. 무엇을요? 다윗의 능력을. 그래서 그는 뭘, 하, 뭘 한다고요? 그것을 이용하려고 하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말씀 시작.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 사실 다윗이 언제 등장했습니까? 사무엘기를 통해서 보면 십육 장에 이미 등장했어요. 뭐 때문에? 사울이 자꾸 악한 영의 영향을 받아서 우울해하기도 하고 좀 자꾸 발작 같은 것도 일으키고 정상적이지 않으니까. 그래서 다윗이 그를 위하여 찬양해 주었을 때 악한 신들이 악한 신의 영향력에서 이렇게 벗어나게 해줬단 말이죠. 근데 십칠 장에 가보시면 십칠 장에서는 다윗이 누군지를 사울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가요. 아니, 자기가 어려울 때 와서 찬양하면서 그렇게 했었는데 다윗이 누군지 아마 주목하지 않았을 거예요. 별로 신경도 쓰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절에 보니까 그날에 사울이 무엇을 보았습니까? 이 다윗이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자가 찬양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 모두를 덜덜 떨게 했던 그 골리앗을 그냥 단칼에 무찌르는 그런 그의 능력을 그가 보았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그날로부터, 그 이전에는 아버지의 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울이 무슨 일만 있으면 주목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윗이 와서 노래 불러주면 아유 편안하다 그렇게 있다가 그랬는데 이제 집에 가기를 허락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자기 옆에 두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오 절을 보시면요, 자기에게 머물게만 했던 것이 아니고 오 절 읽습니다. 시작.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그가 사울의 군대의 장이 되었어요. 그런데 지금 본문은 이 한글, 이 개역 개정 성경은 다윗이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막 스스로 간 것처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 원문을 살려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보내어 여러 싸움에서 싸우게 하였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이 보내는 곳에 스스로 갔다라기보다는 사울이 다윗의 능력을 보았고 이제 그러니까 집에 가기도 허락지 않고 자기의 군대 대장을 삼았는데 그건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이거나 다윗에 대한 좋은 마음 때문이 아니라 내가 싸워야 될 싸움이나 내 필요에 따라서 다윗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다윗이 우리 인생에 출현했을 때에 사울은 먼저 그의 능력을 보고 그것을 이용하려는 자다라는 것이고 결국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그는 사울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다윗을 죽이려는 자가 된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한번 좀 이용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좀 잘 이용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고서요, 그분께 기도하고 어떻게든 그분의 능력을 통해서 내 삶에 좀 문제도 해결하고 소원도 성취하려고 이용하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이 단순히 내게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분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요 주권자라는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이십팔 절에 사울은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합니다. 사울이 뭘 보았냐면 아, 여호와께서 이 사람과 함께하고 있구나.
이 말은 단순히 아유 저 사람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이네 이것이 아니고 자신이 하나님께로 버림받던 순간 사무엘의 입을 통하여서 선포되었던 나 대신할 사람, 하나님이 나 대신해서 뽑은 사람. 그래서 십삼 장 십사 절을 보시면요, 먼저 그의 왕조가 길지 않을 것이라는 선포를 받았을 때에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사울에게 했던 말은 사울의 마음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영적으로 너를 버렸다. 여전히 너는 기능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왕으로 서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대신에 너보다 나은 자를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고 있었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리고 십오 장도 가보시면요, 이십팔 절을 한번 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다윗이 출현하는 순간 처음에 자기가 악한 영에 시달릴 때에 와서 노래해 줄 때는 주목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골리앗을 죽였을 때에는 와, 이거 이용 가치가 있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깨닫게 된 것은 아, 이 사람이 사무엘을 통하여서 나 대신 하나님이 나보다 더 나은 이웃, 나보다 더 나은 자라고 선택하신 그구나, 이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때에 사울이 이것을 깨달았을 때에 자기 자리에서 내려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늘 해봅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자리에 있고 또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왕도 되고 인기도 얻고 좋은 평판도 얻었고 좀 그랬어요. 그런데 내가 이 자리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누군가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아, 그가 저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사울이 아, 이가 이제 등장을 했구나. 내가 사무엘을 찾아가서 그 당신이 말하던 자가 이 사람입니까? 그러면 내가 내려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든지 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회개를 하든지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사실 왕위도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에요. 경쟁에서 뜯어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모든 백성들의 그 이목과 그 모든 인기도 하나님이 주셨고, 그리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부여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러면 이때쯤에 내가 다윗을 보니 당신이 말하던 그라는 것을 깨달았어. 그러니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사무엘에게 혹은 하나님에게 여쭈어 봤으면 어땠을까? 근데 사울은 결국 그것을 깨닫고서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하면서 십일 절을 보시면요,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다라고 말합니다. 악한 영에 시달려서 감정이 폭발을 하면 그때에 스스로 자기의 감정을 제어하지 않은 채 다윗을 죽이려고 은밀하게 그 내궁 안에서 죽이려고 하고, 이십일 절에는요, 스스로 이르되 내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그래서 사위 삼는 척 했지만 결국은요, 너 내 사위니까 가장 치열한 전쟁터로 보내서 은밀하게 다윗을 그냥 살인교사죠. 그냥 죽이려고, 어쨌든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이십구 절을 보면 결국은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결국은 그가 다윗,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대적하고 그를 죽이기 위하여서 한평생을 쓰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을 다스리고 블레셋을 무찌르는 것이 사명인 그가 이제 블레셋을 향하여 칼을 들지 않고 다윗을 죽이는 것에만 목적을 삼는. 그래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왕이 우리에게 출현하였을 때 그때가 바로 은혜의 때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다. 그래, 그분이 나를 통치해야 된다. 그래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뜻을 내려놓고 그분에게 내 삶을 드리면 될 텐데 그러하지 아니하고 결국은 나를 살리기 위하여서 내 뜻을 끝까지 주장하고 내 생각을 끝까지 주장하고 내 마음을 끝까지 주장하고 내가 나를 주장하기 위하여 결국 그를 죽여야 되는 자리에 서서 자기의 창을 던지든지 아니면 블레셋을 이용하든지 어쨌든 끝까지 그 다윗을 제거하려고 하는, 다윗의 생각, 다윗의 뜻, 다윗 자신을 제거하려고 하는 그러한 불쌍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윗을 잇는 진정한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메시아였습니다. 그분은 왕이시고요, 기름 부은 선지자고요, 기름 부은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왕이신 그분이 이 땅에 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헤롯과 가이사는 자신의 자리에서 내려오지 않으려고 왕이신 예수를 죽이려 합니다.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왔어요. 그런데 그 노릇을 하고 있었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결국 예수를 죽이려 하고 결국은 죽이는 자리에까지 갑니다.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어요. 그랬더니요, 성전에서 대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었던 가야바와 그리고 그의 사위 그리고 제사장 그룹들은 결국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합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 왕이었던 자들과 선지자 노릇을 하던 자들과 대제사장 노릇을 하던 자들이 왕이시며 선지자이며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삶에 출현했을 때 죽이려고 하는 것을 보면서 아유, 저건 뭐 하는 짓이냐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지금도 그분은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사울과 같지는 않습니까? 그의 뜻을 꺾는 것이, 내 뜻을 세우는 것이, 그의 그를 죽이는 것이, 그를 제거하는 것이, 그를 내 삶 속에서 이용해 먹고 제거하는 것이 전부인 인생은 되지 않았는가? 사울과 같은 인생은 아닌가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우리의 삶에 지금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행복한 우리 교회에 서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사울처럼 그를 이용하고 그를 제거하려고 하는 자는 아닌지 보아야 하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십팔 장 전체를 통하여 그와는 다른, 완전히 다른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을 보게 되는데 그가 바로 요나단입니다. 희한하죠. 피가 섞이지 않은 자가 아니고, 아니라 사울의 피를 이어받은 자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길을 걷기로 선택한 자입니다. 그 왕을 대하는 또 다른 부류의 대표, 그는 바로 요나단인데요. 요나단의 특징은 사울과 정반대가 됩니다. 그는 다윗의 음성을 듣고 그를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사울은 그의 능력을 보고 그를 이용하는 자가 되었는데 요나단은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팔 장 일 절 좀 신비한 본문이에요. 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좀 신비해요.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해요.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됐대요. 근데 어떻게 저렇게 됐지? 저게 우리의 삶의 목표잖아요, 사실. 와, 나도 좀 띄워놔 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그 예수 그리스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다윗이 나타났을 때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돼버리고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아, 나도 내 삶에 출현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마음이 하나가 되고 자기 생명처럼 내가 예수를 사랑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원인이, 그 근거가 뭔가 보니까 첫째 줄을 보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칩니다. 야, 이게 다윗이 그냥 사울에게 말했는데 그 말 듣고 그 음성 듣고서 어떻게 저렇게 되었을까? 그런데 무슨 말 했지? 십칠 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요, 오십팔 절요. 시작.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하여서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서 요나단은 그의 마음과 합하여졌고 사랑했다. 너 누구의 아들이냐 라고 말했을 때에 다윗이 나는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입니다 라는 자기의 근본과 자기의 신분과 자기의 정체성을 이야기하였을 때 그 음성을 듣고서 요나단은 다윗과 마음이 합해졌고 사랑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가만히 보면 그리스도를 사랑하여 그를 따라가는 인생, 우리 모두가 사실은 이러한 신비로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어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오신 메시아다라는 것을 듣게 되고, 그래서 그분의 음성, 아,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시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내가 이새의 아들이라는 다윗의 그 정체성을 듣고서 요나단이 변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는 것을 듣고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를 사랑하게 된 것처럼 이건 신비로운 영적인 일인데 우리에게도 사실은 일어난 일이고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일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요나단은 사울은 그의 능력을 보고 그를 이용하려는 자였지만 요나단은 그의 음성을 듣고서 그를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삼 절을 읽어볼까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 여러분, 사랑은 감정적인 요소 같죠. 그런데 언약을 맺는다. 마치 우리가 결혼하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사랑해서 어떻게 합니까? 결혼식을 할 때는 그 사랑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언약, 약속, 변하지 않을 약속으로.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로 약속한 것처럼 요나단이 그와 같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과 요나단의 그 사랑을 동성애적 사랑이라고 전혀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 남자가 남자를 우리저를 사랑하는, 그러면 그건 단순히 사람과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그리스도이신 그분을 사랑하는 제자들의 모습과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예표예요. 동성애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아 이거 봐라, 그러니까 동성애 사랑을 인정해줘야 된다, 성경도 인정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요나단과 다윗의 사랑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리스도이신 그분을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성별과 상관없이. 그래서 어쨌든 그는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면서 요나단은 그를 향하여서 그렇게 언약을 맺은 자였다라고 하고 있고, 또 하나 요나단은요, 그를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내려놓았던 자였어요. 그를 남기기 위해. 사울은요, 자신을 남기고 자신을 살리기 위하여서 그를 제거하려고, 다윗을 제거하려고 했던 자였다면, 이 요나단은요, 그를 살리고 그를 남기기 위하여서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버린 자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언약 맺는 것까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아닙니다. 그분을 사랑했다면 그분과 언약을 맺어서 나는 당신의 아들이 되고 나는 당신의 신부가 되겠습니다. 언약을 맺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 절로 반드시 이어져야 돼요. 읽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다. 여러분, 저 단순한 게 아닙니다. 그가 입었던 겉옷은 어떤 옷? 세자의 옷, 왕의 옷입니다. 그러니까 왕위를 내려놓겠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왕이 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군복과 칼. 여러분, 이스라엘 가운데 지금은 칼이 많지만 그 당시에 칼 누구만 들고 있었어요? 사울하고 요나단 둘만 들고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건 군권 전체를 다 내려놓겠다. 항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내 왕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다윗을 살리고 다윗을 남기기 위하여서 자기를 내려놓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사무엘상 십구 장으로 넘어가 보시면 우리가 내일 본문이지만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요, 사울이 이제 그 이전에는 은밀하게 다윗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십구 장으로 넘어가면 점점 상태가 악해져요. 그래서요, 공적으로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함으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읽습니다. 시작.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네게 알려주리라 하고, 실제로 다윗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생명을 걸었어요. 다윗을 남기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나단은요, 다윗을 살리고 다윗을 남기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죽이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실제적인 모습이었고, 이러한 모습은 다윗을 이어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모든 자들, 그를 따르는, 진정으로 그를 따르는 모든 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육 절부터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 전에 마치 사울처럼 먼저 주목을 받았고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 아니냐라는 말을 들었던 요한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요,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푸며 사람들이 다 그에게 가더이다. 드디어 하나님이 선택하신 왕 다윗이 등장했, 아, 예수가 등장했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말합니까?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읽습니다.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여. 실제로 이것이 요한의 삶의 목표였고 우리의 삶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두었거든요. 질그릇이 깨져야 우리 안에 있는 보배가 드러나고요. 내가 죽어야, 사울이 점점 약해져야 다윗의 나라가 점점 강해지고요. 내가 제거되어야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그의 길을 걸어갔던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아니, 내가 사느냐 죽느냐 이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데 내게 그리스도가 드러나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내 삶의 최고의 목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목적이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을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그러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대요. 그런데 여전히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살아요. 여전히 저와 여러분 육체 가운데 살아요. 그런데 이 육체 가운데 또 누가 사십니까? 이 육체 가운데 또 누가 살아요? 구원받기 전에는 이 육체 가운데 누구만 살았어요? 나만 살았어요. 근데 구원받은 것은 뭐죠? 이 육체 가운데 육신에 속한 나도 있고 육신의 정욕도 있고, 근데 거기 또 누가 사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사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최선의 목적이고 목표다라고 말하면서 요나단은 그러한 삶을 살기로 했고, 요한도 그러한 삶을 살았고, 다윗도, 바울도 그러한 삶을 살았고, 믿음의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고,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왕이 내 삶, 우리 가운데 출현했을 때에 이렇듯 요나단과 같이 그를 사랑하여 그를 남기기로 한 자, 그러한 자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출현했어요. 예수가 신약시대를 열면서 출현했어요. 그리고요, 성령을 보내셔서 이제 그 예수가 우리의 삶에도 출현했습니다. 자, 이제 분명하게 그분이 육신의 정욕 골리앗을 무찌르시면서 그것을 무너뜨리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연히 시작하시고 드러내시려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과정이 있네요. 그분을 어떻게 대하는가? 여러분은 누구를 닮아 있으십니까? 사울과 같이 그의 능력을 보고서 그를 이용해 먹고 그가 자꾸 내 인생을 거슬리게 만들면 그를 제거하려고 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입니까? 아니면 요나단과 같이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사랑하게 되어서 그와 언약을 맺고서 이제 나는 죽고 그만 남기기로 다짐하며 십자가를 지고서 나 죽고 그리스도 사는 그러한 삶을 나아가기를 걸어가고 있는 요나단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누가 그 나라를 볼까요? 요나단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요나단의 길을 걸어가기로 선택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래서 나의 자유의지 전체를 사용하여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